지난 시간까지는 암의 형태, 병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지금 드릴 말씀은 병리학적 형태가 암세포는 어떻게 생겼냐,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암세포의 형태를 구분하자면 낭포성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낭, 이제 주머니 같이, 속에 뭐 액체 같은 것이 차 있는 것도 있고, 그래서 그런 낭포성 또는 이제 버섯같이 생긴 거, 그래서 균사같이 생긴 것도 있고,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. 또 어떤 것은 폴립같이 볼록하게 올라온 것도 있고, 어떤 사마귀같이 생긴 것 등등의 형태를 구분해서 얘기할 수도 있는데, 이제 이것은 육안으로 본 것이고, 또 현미경적으로 보면은 그것도 위치적으로 봐서 상피내암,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사람의 확대해서 그리자면 여기가 이제 상피, 그 다음 이제 되게 지방질, 무슨 근육질, 또 뭐 근육질 다음에 무슨 지방질이 있고, 이제 겉껍질이 있고, 이제 외피라는 걸 우리의 이제 뭐 오겹살, 삼겹살 하는 것으로 그 비교해 보면 거의 맞습니다. 이제 이것이 있을 때 요 겉껍질에만 있는 상피 내암, 또 어떤 미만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근데 미만성이라는 것은 뭐 아직 덜 찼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미만이라는 자체가 이렇게 씁니다. 이거는 뭐 둘 다 물수가 있지만은 형태가 물이 질펀하듯이 넓게 퍼져 있는 상황을 얘기하는 것을 미만성 암 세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상피에만 조금 있는 것이 상피내만, 또 넓게 질펀하게 퍼져 있는 게 미만성, 그 다음에 이제 볼록볼록 올라온 상태, 젖꼭지 같은 현상, 이제 폴립 같은 거지. 그 다음에 이제 미분화암, 너무 이만한 정도에서 진행이 돼야 되는데 아직 분화가 거의 제대로 안 한 분화 정도에서는 미분화암은 거의 한 3기, 4기에 해당되는 것. 그 다음에 이제 역분화, 이제 거꾸로 6개월쯤 됐으면 6개월만큼 크는 게 정상적이라고 하면 이것이 그만큼 해서 거꾸로 1개월, 2개월, 3개월 정도로 뒤집어진 수치죠. 네, 이러한 내용의 구분을 현미경적으로는 구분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까지 드린 말씀은 병기, TNA, TNM 병기 구분 방법, 즉 TNM은 종양, 림프 전이 정도, 그 다음에 원격 전이 정도를 나눈다. 그러나 그것은 의사분들이, 의료진들이 구분하는 내용이지 환자에게 그것까지는 일일이 설명하지는 않고 대개 1기다, 2기다, 3기다, 또 4기, 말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것도 또 나누어서 거기에다 3기도 A, B, 또 1, 2, 3, 4를 붙여서 얘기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암세포의 종류를 볼 때 육안으로 봤을 때 뭐 주머니 같이 생긴 거, 폴립 같이 생긴 거, 사마귀 같이 생긴 것도 있고, 또 현미경으로 보면은 상피 내암이 있고, 또 미만성 암도 질펀하게 퍼진 형태의 것도 있고, 여러 종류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암 병기와 분화 정도에 대한 형태적 모양에 대한 강의를 마칩니다.